시합, 시합이 할 수 있겠어요, 그거? 네. 역진호 라운드.
아, 이걸로 보니까 하나 모르겠네, 씨.
카운트. 카운트. 나가서 줘. 카운트. 십, 사.
다친 것 같은데?
오, 넷, 넷.
어떻게 나오는 거야?
세컨 할 수 있겠어요, 속으로. 네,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.
헐.
어, 어. 야, 씨.
닥터, 닥터 체크하세요.
뭐, 뭐 하자, 계속 했어도
똑바로 차려.
자기 혼자 혼자 발 갑자기.
아.
잠깐만 거야 지금? 저 꺼도 될 것 같아요.
주심, 주심.
꺼도 될 것 같아요.
손 올리는 건 봐야지.
아니, 기권했어요. 기권했죠. 예. 자, 땡땡땡. 자, 이번 경기는 청포로 선수의 부상으로 일 라운드 청포로 선수의 티케이오 승리되겠습니다.
아, 여기 왜 온 거야?
욕,
유신! 유신! 유신!